오늘은 색종이 두 장을 이용해 팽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색종이 두 장 중에 한 장을 골라주세요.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주도록 할게요. 이제 종이를 모두 펼쳐주도록 할 거예요. 가운데에 자국을 중심으로 잡고 네 귀퉁이를 접어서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. 가운데에 잘 모일 수 있도록 네 개의 모서리를 잘 접어주세요. 그대로 종이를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가운데 맞춰 해주세요. 접는 선을 꼭꼭 눌러서 펴지지 않도록 잘 접어주세요. 이제 한 번 더 뒤집어서 방석 접기를 또 해줄 거예요. 종이가 밀리지 않도록 손으로 잘 잡고 가운데 부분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모두 세 번의 방석 접기를 했습니다. 이제 종이를 뒤집어서 가운데 부분을 벌려주면서 눌러줄 거예요. 그러면 네모난 모양으로 펴지게 됩니다. 네 개의 모서리 모두 네모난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꼭 펴주면서 눌러주세요. 자, 이제 밑판이 완성되었고요. 다른 종이 한 장으로 세모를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반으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아까와 마찬가지로 접힌 부분을 꼭꼭 눌러주시고 맨 처음처럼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아랫부분이 되는 것과 똑같이 방석 접기를 세 번 해줄 거예요. 서로 겹치지 않게 가운데 부분만 맞도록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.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
총 세 번의 방석 접기를 해줄 거예요. 네모난 모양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방석을 접어주고 다시 한번 뒤집어서 마지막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. 가운데 부분이 밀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는 것도 중요해요. 종이가 두꺼워졌으니까 더 꼭꼭 누르도록 해요. 자, 이제 세모난 모양으로 자국만 내줄 건데 뒤로 돌려서 세모 모양을 접고 반대쪽도 세모 모양을 접어서 자국을 내주세요. 그리고 네모난 반을 앞에로 접고 또 한번 앞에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안으로 접힌 부분과 밖으로 접힌 부분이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십자가 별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이제 윗부분도 완성이 됐으니까 합체를 해볼게요. 아까 만들어 두었던 밑에 판에 네모난 부분 사이에 살짝살짝 끼워주세요. 이제 팽이가 완성되었고요. 한번 돌려볼게요. 잘 돌아가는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팽이를 한번 변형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까 위에 만들었던 부분을 다시 처음처럼 빼보도록 할게요. 잘 빼고 나면 다시 밑에 판만 남았는데요. 네모나게 접힌 네 귀퉁이를 한쪽만 안으로 쏙 넣어주세요. 같은 방향 쪽에서 한쪽만 쏙, 또 같은 방향 쪽에서 한쪽만 쏙, 또 같은 방향 쪽에서 한쪽만 쏙 넣으면 날개 모양이 바람개비처럼 변했죠. 이제 다시 합체를 해서 위에 부분을 끼우고 손잡이를 잡고 돌려보면 조금 다른 모양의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.